벽산사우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항상 강건하시고 매일매일 하나님의 평강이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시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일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아멘. 우리는 지금 뜨거운 여름을 지내고 있지만 지난주는 이십사 절기로 벌써 가을이 시작되는 입추를 맞이했습니다. 참으로 시간이 빠르게 지나가고 있다는 점을 새삼 느끼게 됩니다. 우리는 시간과 공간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시간과 공간에는 한 가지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적절한 공간 안에서는 우리는 이동이 가능합니다. 한국에 있다가 비행기를 타고 미국 보스턴에 갔다가 또 보스턴에서 한국 서울로 돌아오는 것이 가능합니다. 쌍방향이, 쌍방향이 가능합니다. 이와 달리 시간은 이동이 불가능합니다. 현재에서 과거로 갈 수가 없습니다. 아, 지나간 시간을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 물론 우리 현대 물리학 이론을 통하여 이론적으로 시간여행이 가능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이런 이론에 근거하여 여러 가지 흥미로운 상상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현실에 있어서 과거로 돌아갈 수 있는 시간여행은 가능하지 않습니다. 이것을 시간의 불가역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서 시간이 갖는 의미를 돌아보게 해주는 영화 중 하나는 이천팔 년에 개봉된 벤자민 버튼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입니다. 천구백십팔 년 일 차 세계대전 말 무렵에 미국 뉴올리언즈시에 한 아이가 태어나는데 그 이야기도 이야기는 팔십 세의 외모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벤자민 버튼입니다. 부모에게 버려져 양로원에 노인들과 함께 지내던 그는 시간이 지날수록 젊어지게 됩니다. 열두 살이 되어 육십 대의 외모를 가지게 된 벤자민은 어느 날 여섯 살 소녀 데이지를 만나게 된 후 그녀의 아름다운 푸른 눈동자를 잊지 못하게 되죠. 그 청년이 되어 세상으로 나간 벤자민은 숙녀가 된 데이지와 만나 만남과 헤어짐을 반복하다가 비로소 둘은 사랑에 빠지게 됩니다. 하지만 벤자민은 날마다 젊어지고 반면에 데이지는 점점 늙어가게 되죠. 이러한 교차되는 시간 속에서 벌어지는 여러 이야기를 이 영화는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 영화의 동영상을 짧게 준비했습니다. 함께 보시겠습니다.
Infirmity's not of a newborn, but of a man well in his eighties on his way to the grave.
He's dying?
Of old age.
Oh, God in heaven, he looks just like my ex-husband.
My name is Benjamin, Benjamin Button.
How old are you?
Seven, but I look a lot older.
God bless you. He's seven.
Benjamin, this is my granddaughter, Daisy.
Are you sick?
They said I was gonna die soon, but maybe not.
You're odd.
You got your sea legs about you, old man?
I think.
Benjamin, come on.
Okay.
Benjamin! Where are you going?
Oh, to see. I'll send you a postcard.
Write me a postcard from everywhere.
You haven't been with many women, have you?
Anybody doesn't want to go to war, now's the time to say so.
Queenie, it's a funny thing coming home.
Oh, sweet Jesus.
You realize what's changed.
Benjamin.
Is you.
Is somebody looking for me?
Hi.
Benjamin, what are you doing here?
I thought, come here and sweep you off your feet or something.
This is my life.
We are almost the same age. We're meeting in the middle.
I was thinking how nothing lasts.
Good night, Benjamin.
이 영화는 우리가 어린 시절을 거쳐 젊은이가 되고 장년이 되며 늙어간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벤자민의 삶을 통하여 흥미롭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벤자민의 고통 중에 하나는 벤자민 자신은 나이가 들어갈수록 점점 젊어지지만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들은 모두 늙어가고 시간이 지나면 결국 세상을 떠나고 만다는 사실입니다. 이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영화를 보면서 저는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나이가 든다는 것도 참 행복한 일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영화의 영어 제목을 한국말로 직역하면 벤자민 버튼의 기묘한 케이스, Curious Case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어 제목은 벤자민 버튼의 시간은 거꾸로 간다로 정해졌습니다. 그러나 이 영화에서 시간은 결코 거꾸로 흐르지 않았습니다. 시간은 불가역적입니다. 다만 시간이 흘러감에 따라 모든 사람들의 삶의 단계와 정반대로 살아가는 한 인생을 통하여 삶의 의미를 돌아보게 하고 있는 것이죠. 사람들의 인생의 단계와는 정반대인 노년에서 중년, 그리고 청년을 거쳐 소년, 그리고 유아기에 이르게 되는 벤자민도 결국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이 영화는 우리가 살아가는 시간에 대하여 아주 중요한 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벤자민이 흘러가는 시간 속에서 삶의 단계를 주변 사람과 정반대로 살아갔지만 벤자민 그 자신도 불가역적인 시간 안에서 살 수밖에 없고 그 시간 안에서 태어나고 또 때가 되어 세상을 떠난다는 것입니다. 즉 인생은 시작이 있고 마지막이 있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성서적 시간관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합니다. 기독교의 시간관은 처음이 있고 마지막이 있다고 믿습니다. 기독교인들은 시간은 영원 회귀한다는, 영원히 순환된다는 순환적인 시간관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우주적인 차원에서 세상은 하나님의 창조에 의해서 시작이 되었고 또 때가 되면 세상에 종말이 있다고 우리 신앙인은 굳게 믿습니다. 마찬가지로 한 인간에게도 삶의 시작이 있고 또 때가 되면 개인의 종말, 즉 삶의 마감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다시 돌아갈 수 없는 불가역적인 시간 속에서 살 수밖에 없는 유한한 존재입니다. 시간이 불가역적이란 것은 시간의 첫 번째 특징입니다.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시간의 두 번째 특징은 기독교인을 포함한 모든 인간은 시간이 흘러가는 자연스러운 흐름 속에 살고 있다는 점입니다. 신앙인들이 애독하는 말씀 중에 시편 일 편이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오로지 주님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밤낮으로 율법을 묵상하는 사람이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이 시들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하리로다. 아멘. 시편 일 편에서 행복한 사람이 누구인가? 누가 복된 사람인가 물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묵상하면서 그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바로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비교하기를, 비유하기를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쫓아 열매를 맺는 것처럼 신앙인도 때를 따라 열매를 맺는다고 하였습니다. 우리 신앙인에게 있어서 열매는 아주 중요합니다. 예수님은 열매를 보고 그 나무가 좋은지 나쁜지 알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열매가 아무 때나 맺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열매는 때가 되어야 맺어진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필요하고 시기가 도달해야 열매가 맺어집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에게 때가 되지 않았는데도 기적적으로 마술적으로 열매가 맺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늘 성서 말씀 속에서도 열매는 시절을 따라 맺는다고 하였습니다. 우리 회사의 일이든 또 우리 개인적인 일이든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삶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땀 흘리고 눈물 흘리고 정성을 다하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시편 백이십육 편에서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사람은 기쁨으로 거둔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사람은 기쁨으로 단을 가지고 돌아온다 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열매는 자연적인 시간의 흐름에 따라 때가 되어 시절을 쫓아 맺어지는 것입니다. 기독교적인 관점에서 시간의 세 번째 특징은 모든 일에는 하나님의 때가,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점입니다.
이것은 앞에서 설명한 자연적인 법칙 속의 때와는 다릅니다. 물론 자연의 법칙을 만드신 분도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나 이런 자연의 법칙으로 설명이 되지 않는 초월적인 차원의 때가 있습니다. 이것을 카이로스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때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카이로스의 시간입니다. 오늘의 본문 말씀은 바로 이 카이로스의 때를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때가 찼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어라. 마가복음서에 따르면 이천여 년 전 예수님께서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맨 처음에 하신 말씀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때가 찼다. 즉 시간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 때는 예수 그리스도의 때가 되었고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예수님께서 선포하고 계십니다. 여기서 말하는 때는 자연 법칙의 시간이 아닙니다. 이것은 인간의 관점에서 결정되는 시간이 아닙니다. 인간의 노력에 의해서 변경되는 시간이 아닙니다. 이 시간은 하나님께서 결정하고 하나님께서 개입하는 하나님의 시간입니다. 바로 하나님의 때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 점에서 우리 신앙인은 흔들리게 됩니다. 우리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때가 있는데 그것을 우리가 알 수가 없고 그것을 우리가 결정할 수도 없다는 점 때문에 우리의 믿음은 흔들리고 또 걱정과 근심에 휩싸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언제 이루어지실 것인가? 내일인가? 일 년 후인가? 도대체 언제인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때를 우리는 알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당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희생하시면서까지 우리를 사랑하신 놀라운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때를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와 계획이 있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때를 참고 기다리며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뜻의 정성을 다하는 신앙인이 되어야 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에 대한 깊고 깊은 믿음입니다. 하나님에 대한 진실되고 진실된 신뢰입니다.
우리는 보통 봄이 꽃피는 계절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여름뿐 아니라 가을이나 심지어 겨울에 피는 꽃들도 많이 있습니다. 국화는 가을에 피고 겨울 끝자락에는 매화가 또 꽃을 피웁니다. 꽃도 자기의 때가 있는 것처럼 우리 모두에게는 카이로스의 하나님의 때가 있는 것입니다. 벽산사우 여러분, 여러분 모두에게 카이로스의 하나님의 때가 놀랍고 아름답게 이루, 이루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알파와 오메가가 되시며 영원하신 우리 주 하나님, 우리 벽산사우들 시절을 따라 열매를 맺는다는 시편의 말씀에 따라 매일매일 매 순간 정성을 다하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사람마다 자기의 때가 있음을 깨닫고 참고 기다리며 하나님의 뜻을 다하다가 카이로스의 하나님의 섭리의 놀라운 은혜를 체험하는 귀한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